안녕하세요. PEET에 살고 PEET에 죽는 생물추론 강사 김연호입니다. 수험생들이 PEET 생물을 공부하다 보면 참 양이 많아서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양이 많은 과목일수록 큰 그림을 잘 그릴 줄 알아야 되는데, 우리 요번 특강을 통해서 나무보다는 숲을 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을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결론부터 얘기하면 PEET를 준비하는 모든 수험생입니다. 생물 비전공자의 경우엔 기초 개념 정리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생물 전공자나 이미 PEET를 한번 경험했던 친구들은 핵심 개념을 정리하기 위해서 이 수업을 들어야 합니다. 네, 이번 특강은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첫 번째가 학습 전략, 두 번째가 기초 입문 개념입니다. 우리가 학습 전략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라고 하면 우리 한번 가봤던 길은 굉장히 쉽고 빠르게 갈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한 8개월에서 1년 정도 공부를 해야 되는데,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이 생물추론 과목이 어떤 과목이고 혹은 또 어떻게 공부를 해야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지를 얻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두 번째 우리 기초 입문 개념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기본 심화를 공부하는데 뼈대를 세우는 그 필수 개념을 공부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네, 이 PEET 공부하는 과정이 어렵고 긴 여정이 될 텐데 그 출발선에서 결승선까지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힘내시고 강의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